자, 저는 지금 천안 힐스테이트 아파트 단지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약 1000세대 정도 되는 중급 규모의 단지고요. 지금 정문 앞인데요. 이렇게 보면 상가들이 맞은편 쪽으로 쭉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아파트 단지 정문 앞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. 그리고 이쪽 건물에서 건물을 바라보고 왼쪽 편으로 이렇게 도로가 나 있어요. 4차선 도로가. 정면에 보시면 이제 도로가 끊겨 있는데 이 도로가 두정역까지 1호선 두정역까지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정면에 보시는 저 공원 녹지 그쪽 뒤쪽으로 이제 아파트 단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. 뭐 현장 분위기는 괜찮습니다. 이제 미니 신도시 정도의 어떤 그런 분위기고요. 최근에 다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매매가도 4층짜리 건물 이 정도 규모 치고는 또 신축인 걸 감안하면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고요. 아파트 단지 앞으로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요 라인이 다예요, 상가가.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는 이제 원룸 건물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한번 살펴볼까요? 건물 뒤쪽이고요.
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이 힐스테이트 아파트만 해도 충분히 배후 상권으로 메리트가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. 그리고 저기 이제 정면에 보이시는 저쪽 도로가 두정역까지 1호선이 개통이 되고 뚫리고, 또 거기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거의 뭐 독점 상권이에요. 이제 상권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아지겠죠. 배후 수요가, 배후 아파트가 더 늘어나니까. 마지막으로 건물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전면 유리로 이제 덮여 있는 커튼 월 방식이라고 하나요? 이런 거를. 예. 건물은 상당히 예쁩니다. 왼쪽 편으로 건물이 이제 지나갔고요. 오른쪽 편에 바로 힐스테이트 아파트 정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단국대학교까지 걸어서 한 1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해요. 그래서 대학교의 어떤 직접적인 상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10분 정도 거리면 대학생들이 여기까지 나와서 이렇게 또 이제 본 상가 건물 뒤쪽으로 원룸 건물들이 있다 보니까 대학생들도 일종의 그 상권 형성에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왼쪽 편으로 이렇게 우회전해서 나가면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쭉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. 오른쪽 편은 이제 왼쪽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왼쪽 편으로는 아직 개발이 이제 안 돼 있는 곳들이고, 오른쪽 편으로는 아파트 단지입니다. 힐스테이트 아파트. 쭉 가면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파트 규모는 꽤 있는 편입니다. 1000세대 정도니까. 신축 아파트고요. 여기서 이제 신부동 종합터미널 신세계백화점까지도 예, 뭐 이동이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. 예. 입지 조건은 나름 괜찮습니다. 천안 IC도 바로 탈 수가 있고, 오른쪽에 어떤 건축 현장이 보이는데 뭘 짓고 있긴 한데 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이제 알아봐야 되겠지만, 여기가 이제 방주간 오거리입니다. 예.
오른쪽으로 나가면 두정동이고요. 두정역이 바로 있고, 좌회전해서 왼쪽 편으로 가면 이제 천안 IC 가는 방향이고, 직진을 하면 신부동, 터미널 쪽 가는 길입니다. 이제 버스로 뭐 이동을 한다면 한 10분 안쪽으로, 5분 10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위치고요. 이상 김 팀장이었습니다.